자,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기업들이 생존을 걱정하고 있죠. 과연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오늘 이 절박하면서도 아주 중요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좀 섬뜩한 경고 하나 보실까요? 빅데이터 전문가 송길용 박사의 말인데요. 에이아이는 그냥 뭐랄까 기술 업그레이드 정도가 아니다. 이건 산업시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멸종 수준의 사건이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지금까지 성공이라고 믿어왔던 모든 규칙이 이제는 완전히, 정말 완전히 쓸모 없어졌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파고들 문제의 핵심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회사의 가장 빛나는 성공 신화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위협이 된다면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로 성공 공식의 종말. 예전에는 정말 잘 나갔던, 심지어 제국을 건설했던 그 성공 전략들이 왜 지금은 오히려 기업을 망하게 하는 길이 됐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요, 규모의 경제가 거의 신처럼 떠받들어졌죠. 이십 조 투자! 딱 이렇게 발표하면 게임 끝이었어요. 덩치가 크면 클수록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요, 그게 바로 악마가 됐습니다. 그때 그 막대한 투자가 이제는 매몰 비용이 돼서 아, 우리 빨리 방향 틀어야 하는데 싶을 때 발목을 꽉 잡는 족쇄가 되어버린 거죠. 보호막이 아니라 짐덩어리가 된 겁니다. 그럼 도대체 과거의 성공에 발목이 잡힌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걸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조직적 관성이라는 덫이죠. 조직적 관성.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시장은 완전히 바뀌었는데 회사는 여전히 옛날에 잘 나가던 방식만 고집하는 거죠. 이게 그냥 몇몇 임원들이 고집부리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성공을 만들었던 시스템 자체가 너무 단단해져서 이젠 변하려고 해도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 일종의 조직 동맥경화 같은 겁니다. 이게 한 번 빠지면 정말 헤어나오기 힘든 악순환을 만듭니다. 보세요. 세상은 다 스마트폰 쓰는데 아니야, 우리 피처폰이 최고야 라고 우기는 거. 아이는 점점 안 낳는데 계속 유아용품 라인만 늘리는 거. 이미 돈을 너무 많이 썼다는 이유로 말도 안 되는 사업을 계속 끌고 가는 거. 전부 다 뭐죠? 명백한 변화의 신호를 애써 무시하고 과거에만 매달리는 행동들이죠. 결과는 뭐 보나마나 전략적인 위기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조직적 관성의 가장 비극적이고 유명한 예가 바로 코닥이죠. 진짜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코닥이 세계 최초로 디지털 카메라 기술을 개발했다는 사실입니다. 특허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래를 몰랐던 게 절대 아니죠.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자기들의 주력 사업인 필름 사업을 스스로 무너뜨릴 용기가 없었던 겁니다. 결국 그 망설임이 회사를 통째로 삼켜버렸죠. 자, 그럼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짚어봤으니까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야겠죠?
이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한 새로운 전략은 과연 뭘까요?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의 생존 원칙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속도입니다. 속도가 모든 걸 이깁니다. 이제는 얼마나 크냐, 얼마나 돈이 많으냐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냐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시대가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빠르다는 게 무조건 작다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보세요. 비행기는 엄청나게 크지만 하늘을 날죠. 조약돌은 아주 작지만 물에 가라앉습니다. 핵심은 덩치가 아니라 구조라는 거죠. 얼마나 공기역학적으로, 그러니까 저항을 최소화하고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가. 바로 그게 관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조직을 저항 없이 날아가는 비행기처럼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 미래 조직이 갖춰야 할 네 가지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네, 바로 이겁니다. 첫째, 불필요한 군사를 뺀 경량 조직. 둘째, 거북이 같던 결재 라인을 없애는 신속한 의사결정. 셋째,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민첩한 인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똑똑한 실패를 칭찬해주는 실패의 문화. 이 네 가지가 바로 미래 조직의 핵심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중에서 특히 두 번째, 의사결정 속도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관료적 세금이라는 표현 정말 와닿지 않나요? 이건 진짜 세금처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조직의 활력과 시간을 쭉쭉 빨아먹는 겁니다. 보고를 위한 보고, 결재를 위한 결재, 이런 불필요한 과정들이 쌓여서 조직 전체를 병들게 하는 만성질환 같은 거죠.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국내 한 대기업 씨이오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결재 서류가 올라오면 솔직히 반려하기가 무섭습니다. 한번 반려하면 또 두 달이 걸리니까요. 와, 최고 경영자조차도 이 느려터진 시스템의 포로가 되어버린 겁니다. 정말 심각하죠? 조직만 바뀌어서는 안 되겠죠. 사람도 바뀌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어땠나요? 여러 부서를 두루 거치면서 수십 년간 회사에 헌신한 제너럴리스트가 최고의 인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새로운 툴은 누구보다 빨리 배우고 어제까지 유용했던 지식이라도 오늘 쓸모없어지면 미련 없이 버릴 줄 아는 그런 민첩한 전문가가 필요한 시대가 온 겁니다. 그렇다면 이 민첩한 전문가의 핵심 역량은 뭘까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끝없는 호기심. 새로운 게 나오면 이게 뭐야? 하고 두려움 없이 뛰어드는 거죠. 둘째, 과감한 자기 부정. 내가 가진 기술이 하루아침에 구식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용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속한 실행력. 이것저것 빠르게 조합해서 일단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능력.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런 인재들이 마음껏 뛰어놀게 하려면 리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리더는 더 이상 관리자가 아닙니다. 지시하고 감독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대신 위대한 쇼맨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전문가들이 신나게 춤추고 노래할 수 있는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는 사람, 즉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혁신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과 문화를 조성해주는 역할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좋습니다. 조직도 바꾸고 사람도 바꾸고 리더의 역할도 바꿨어요. 하지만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넘기 어려운 벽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믿음의 문제입니다. 특히 리더들에게 가장 위험한 생각이 뭔지 아세요? 설마 내 임기 동안 큰일이야 있겠어? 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건 믿음이 아니죠. 이건 그냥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현실을 외면하는 아주 위험한 주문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변화를 아주 오래전부터 긍정적으로 예측한 사람도 있습니다. 무려 천구백삼십오 년, 지금으로부터 거의 구십 년 전에 니콜라 테슬라가 한 말입니다. 이십일 세기가 되면 로봇이 고대 노예의 역할을 대신할 것이고 인류는 마침내 고된 노동에서 해방되어 더 숭고한 이상을 추구하게 될 것이다. 정말 놀라운 통찰 아닌가요? 테슬라는 이 변화를 위협이 아니라 인류의 해방으로 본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기도 합니다. AI 시대. 이것은 모든 것을 끝장낼 멸종 수준의 위기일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일들을 현실로 만들 우리 생에 다시 없을 엄청난 기회일까요? 위기로 볼 것인가, 기회로 만들 것인가? 그 선택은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